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폭염과 열대야 속에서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사랑과 능력으로 저희를 붙드시고 어제는 팔월 첫 주일을 거룩하신 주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무엇을 하든 항상 하나님만을 높이며 찬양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의 시간들을 뒤돌아보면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나의 고집대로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을 보내시고 회개의 영을 허락하사 진실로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흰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폭염이 이어지는 여름의 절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주의 권속들이 폭염 속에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 안에서 무사히 여름을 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고개 숙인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걱정하며 근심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심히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얼어붙었던 겨울에는 따스한 봄날이 오기를 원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기대하지만 여름이 되면 빨리 서늘한 가을이 오기를 원하고 시원한 겨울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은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느 시기에 있든 하나님의 일하심과 통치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팔월 첫 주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주어진 일상 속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폭염 속에서 힘들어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지켜 주옵소서.
경제를 위해서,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안전한 가운데 폭염을 잘 지나게 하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도 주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